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또 과감하게 아는 척 해주시면은 또 린자랄로서 거듭날 수 있는 시간일 것 같고, 모르시는 분들은 또 정보 얻어 가셔가지고 지금보다 조금 더 즐거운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난 또 다 알고 계신 줄 알았지 컨텐츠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어떤 거 할 거냐면요, 리니지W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우호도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파상인 같은 경우 왼쪽, 아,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저는 일단 이 단계까지 좀 뚫어놨습니다. 선물을 보게 되시면은 티끌이랑 힘의 조각, 힘의 결정, 요거를 좀 좋아해요. 뭐 사냥할 때 티끌 같은 거, 폐지 같은 거 주워다가 갖다 주면은 아주 좋아합니다. 우리가 뭐 어디 가갖고 뭐 여자한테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맨날 방구석에 처박혔고 게임만 하는데 여자가 어디서 만나, 영물이지 뭐. 이런 데서라도 선물 한번 줘보세요. 아주 좋아한다고요. 예, 모르지 뭐 번호라도 줄지. 자, 일단 넘어가고. 자, 그 다음 무기방어구 상인의 선물은 조금 달라요. 얘는 이제 티끌이나 그런 좀 힘의 조각, 힘의 결정보다도 축복의 가루인데, 근데 이게 좀 비싸. 축복의 가루 하나당 지금 구태여 다이아 들여갖고 산다 마인드로 보면은 그게 거의 개당 십 다이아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갖고 좀 비싸. 그래서 저는 얘를 줄 수는 없고요. 우호도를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현재 우호도가 이만 구천육십이죠. 어, 이렇게 비싼 축복의 가루는 줄 수가 없으니, 그렇다고 얘 우호도를 안 올릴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그럼 일단 얘가 팔고 있는 아무거나라도 삽니다. 웬만하면 겸숙 붉은 세트를 좀 사세요. 딱 사면은 우호도가 오백이 올랐어요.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구매 밑에 판매하러 가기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내가 샀던 거를 팔지 마시고, 이건 오짜리 띄워야 되니까 일단 쟁여놓으시고, 물약 하나, 빨갱이 물약 하나를 팔게 되면은 우호도가 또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갖고 있는 품목 하나 사고 내가 갖고 있는 빨갱이 물약 하나 팔면 총 천이라는 우호도를 그냥 어, 아덴 조금 들어가면 어, 올릴 수가 있어요. 얘가 좀 빡세갖고 저는 얘 절대 이거 안 줍니다. 이거 쓸 데가 많아가지고. 중요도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 뭐 신관셋이나 무관셋 컬렉션 하려고 좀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하는 게 좋지만, 굳이 저기 할 거면은 희방이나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고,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무기방호 상인은. 자파상인은 얘도 마찬가지요. 자파상인에서 항상 물약을 우리가 구매하기 때문에 매일 오, 오전 다섯 시에 초기화되는 우호도가 일단 사면은 일단 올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간과하시는 게 얘 또한도 판매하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호도가 십만이잖아요. 조각이랑 결정은 주지 마세요. 이거는 주면은 야매때. 자, 그래갖고 여기 만 우호도에서 판매하기를 한번 또 해보십니다. 물약 하나만 팔아주세요. 천이나 올라가요. 그냥 판매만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진짜 중요해. 잘 들으세요. 마법주문서 상인. 얘는 특히나 요정분들 같은 경우 삼 단계 찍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스톰샷 같은 경우도 오백오십만. 뭐 이거 물론 이제 다 배우셨을 거예요. 희귀 제작 비법서 추석 체크로 줘가지고. 그 다음에 뭐 궁금하신 분들은 워터라이프도 오백오십만, 아이언스킨도 오백오십만, 뭐 버닝 웨폰도 오백오십만. 버닝 웨폰이나 아이언스킨 같은 경우는 스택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기 때문에 뭐 여기서 배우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을 정도로 어, 이 정도들은 좀 많이 해놓으시면 좋고, 블러드 투 소울이 아직까지도 없으신 그런 초반 단계에 있으신 분들도 이 단계만 찍으면 블러드 투 소울을 백십만 아덴에 배울 수 있는 그런 좀 괜찮은 그런 마법 상인이에요. 근데 뭐 친하다고 뭐 이렇게 깎아주고 그런 건 없더라고. 어쨌든 얘도 마찬가지로 먼저 오셔가지고 저는 detection을 조금 전투를 위해서 쟁여둡니다. 근데 뭐 기사분들이나 격수분들 같은 경우는 블래스트 아머나 이런 거 사시면 되겠죠. 하나를 사면은 지금 우호도가 어 육만 천사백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사면은 어 아까 샀었나? 어 나 아까 샀었나봐. 어쨌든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판매에 가서 또 팔면은 마찬가지로 아까 나 다 했나봐요. <laughs> 어 이거 찍기 전에 했나봐. 원래 올라갑니다. 원래 올라가고 선물, 아 선물 나 다 했네. 기억의 파편 꼭 넣어주시고요. 티끌도 꼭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우호도는 얘는 자파상인이나 뭐 이런 애들보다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삼 단계까지 찍어 놓으시면은 나중에 좀 편안하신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우호도는 각 마을마다 다 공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마을마다 올리실 필요 없고 그냥 각 마을마다 비치되어 있는 자파상인 카테고리, 무기, 무기방어구 카테고리, 그리고 마법주문서 상인 카테고리 이렇게 나눠서 그냥 각각 한 번씩만 이 세 엔피씨한테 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심화 단계로 넘어가 보면 우리가 매일같이 그 인장 퀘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 인장을 준단 말이에요. 데포로즈 인장을. 요거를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상인이 인장 상인이에요. 지금 현재 은기사 마을에 이렇게 리노와 인장 상인이 있고요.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여기 또 베키 인장 상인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보면은 이렇게 빌 인장 상인이 있습니다. 각각 판매하는 품목이 좀 달라요. 빌 같은 경우는 드래곤 진주의 성장 물약에 뭐 낡은 희귀방어구 제작비 없어 날키방. 그 다음에 또 방금 봤던 왼쪽에 있던 이 친구 베키 어, 여자친구도 얘는 또 판매하는 게 달라요. 각인상자, 항마반지, 수호반지, 멸마반지, 나키방. 날키방은 전부 다 팝니다. 하나씩. 그리고 웨이에 있는 리노아도 달라요. 강대희, 장신구 주문서, 저젤이랑 날키방 이렇게 판다고. 여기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모아놓은 데포로즈 인장이 있으니까 이걸 갖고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해야 되나. 그래서 우호도는 또 누구부터 올려야 되나. 심지어 이 인장 상인들은 각 마을마다 엔피씨 이름이 다르며 품목도 저마다 좀 다른 것들이 있고 중복적인 부분들이 있고 각각 엔피씨마다 각각의 우호도를 다 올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글로딘 마을에 있는 엔피씨 인장상인 마샤와 알마, 바네트 각각의 우호도를 다 올려주셔야 되고, 날섬에 있는 샌더스 발체르 션, 캔말에 있는 부대장 다이아 알랜드, 우드백 마을의 카멜 조시아 마르타, 은말의 리노아 베키 빌 지금 보여드렸고요. 화마 화전민 마을의 알바스 홀먼만 보일 텐데 요거 도지 찾는 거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도지코인 아니고. 자, 그래갖고 요렇게 해갖고 총 몇 명이냐, 열여덟 명의 인장상인의 우호도를 다 올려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인장상인의 우호도를 올리려면 가봐가지고 찍어보면 얘네도 꽤나 좀 비싼 것들을 필요로 해요. 최소 힘의 티끌 다섯 개, 많게는 힘의 조각 세 개, 힘의 결정 한 개씩을 필요로 합니다. 비싸요. 왜? 힘의 티끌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마법상인이나 자파상인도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열여덟 개를 전부 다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티끌 주고 자파상인까지 하면은 총 이십일 명에게 우호도를 줘야 되는데 다섯 개씩 총 백오 개가 필요합니다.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인장상인은 좀 골라서 우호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골라서 우호도를 올린 다음에 우리가 인장을 갖고 있는 인장으로 구매를 했을 때 좀 효율적인 품목을 판매하는 애부터 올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각 마을에 판매하는 것들을 전부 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한번 쓱 볼게요. 자, 일단 글말 마샤 일반 변신 카드 인장 천이백 개고요. 상급 변신 카드 인장 천팔백 개. 날키방 십오, 십오 번 책입니다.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 있는데 이거를 다 모으면 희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 개씩 총 열여덟 개를 모으면 그러면은 구만이겠지? 구만 인장이면은 희방을 하나 얻는 거야. 근데 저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직까지도 삼만 오천입니다. 어, 모으기 힘들어요. 구만 개 말도 안 되고, 특히나 날키방을 살려면 각 마을마다 전부 다 우호도를 삼 단계 찍어야 되는데 나 일 년 넘어야 될걸? 어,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건 좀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좀 배제해서 봐주시고요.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좀 중요할 건데, 일단은 일반 변신카드, 상급 변신카드는 그냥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알마 같은 경우가 젤이랑 장신구 주문서. 자, 그 다음에 각성이랑 항마반지, 수호반지, 멸마반지. 멸마반지 빌어먹을 십육만 오천 개래요. 구만 개 희방도 힘든데 무슨 십육만 오천 개. 엘에이 갖다 버리고 필요도 없는 거. 자, 그 다음에 샌더스 말섬에 있는 애 볼게요. 드진 오백 개, 성장물약 삼백삼십 개. 이게 지금 현재 판매하는 게 하루 수, 한정 수량이 열 개로 알고 있는데 하루에 삼천삼백 인장이면은 삼십 분짜리 십 퍼센트 경험치 물약을 열 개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얘가 팔거든. 비리 또 이 단계에 팔죠. 삼 단계도 아닙니다. 이거를 열 개를 팔아요. 삼천삼백 인장. 살만하죠. 쏠쏠하죠. 이렇게 퀘스트만으로 얻을 수 있는 인장으로 경험치 버프 물약을 살 수 있다? 굉장히 쩌는 거지. 그래서 일단 요거 일 등으로 올려놓을게요. 드지는 좀 비싸기는 해서. 자, 그 다음에 발체르. 발체르는 이제 글말에 있는 바네트랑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얘는 이제 목걸이를 좀 줍니다. 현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젤 장신구 주문서 마냥 데이 장신구 주문서 주고 별로죠. 완목 초록색입니다. 민목 초록색, 지목 초록색, 기목도 초록색. 수호 목걸이가 파템 목걸이 리덕 일 달려있는 목걸이인데 십육만 오천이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나중에 얻을 수 있는 목걸이니까 갖다 버리고. 자, 그 다음에 캔말로 넘어가 볼게요. 자, 부대장 라울. 각상에 이제 벨트 주는 애고, 용벨도 지금 거래소 가보면 오천 다이아인데 십육만 오천 인장이면은 갖다 버려야지. 이거 게다가 또 이 단계까지 뚫고 뭐하고 하면은 좀 가격이 많이 들어간다고요. 데이 삼천 뭐 이렇게 해갖고 일반 카드, 변신 카드 이렇게 있고, 이거 위에랑 똑같죠. 그 다음에 또 각상 뭐 귀걸이 이렇게 주는데 귀걸이도 지기는 거래소 가면 한 팔천이면 그냥 바로 살 수 있습니다. 십육만 오천 개 지금 당장 모으실 수 있는 분 단 한 명도 없죠. 이런 식으로 다 지금 보게 되면은 한번 쓱 훑어보세요. 성장 물약 삼백삼십 인장 빼고는 가져갈 게 없어. 지금 살 게 없어. 그러면 이 성장 물약을 파는 애가 이 열여덟 개의 인장 엔피씨 중에서 누구냐? 말섬에 있는 샌더슨.
은기사 마을에 있는 빌, 요 두 친구밖에 없습니다. 요 두 친구에게만 일단 우호도를 좀 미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거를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난 또 다 알고 계신 줄 알았지 라고 해서 초반부터 말씀 못 드린 거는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자, 그럼 일단은 정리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우호도를 줄, 줘야 되는 엔피씨가 누구누구 있죠? 잡화상인, 마법상인, 무기상인, 걔네한테는 물품 샀다가 물약 하나 팔기까지도 하셔야 돼요. 무기상인은 선물 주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인장상인은 빌과 샌더슨인데 여기서 딱 한 명이 더 있어요. 이거 퀘스트 조금 열심히 해보신 분들은 그래도 위치를 알거나 그리고 이 인장상인의 중요도를 좀 아실 수도 있어. 총 다섯 명이 아니라 총 여섯 명 우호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올라온 길 그대로 삼 층의 맨 왼쪽에 보시면 요렇게 있어요. 여기서 포탈 타고 다시 여기 이 층에서 포탈 타고 삼 층에서 요렇게 내려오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엘레노아인데 얘는 뭘 주냐? 체력회복제 코어. 전투하시는 분들 또는 사냥하시는 분들도 필요하죠. 근데 이게 인장이 만 개가 들어가. 뭐 어쨌든 간에 뭐 잘 선택하시고 마지막 화전민 마을에 있는 엔피씨인, 어, 인장 엔피씨인 도지 찾는 거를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몰라. 그리고 분명히 여기 있다고 했는데 도대체 어디 있나. 분명히 마을에는 두 개밖에 없어요. 심지어. 그죠? 홀먼이랑 알바스. 아무리 맵을 뒤져봐도 보이지가 않아. 한 명이 어딨냐? 이 마을에 없죠. 이 마을에 없으면은 이렇게 쓱 한번 올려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다리 앞에. 요거까지 보고 아직까지는 뭐 도지 해서 보면은 각상이랑 영귀, 전귀, 지귀를 주는 거기 때문에 뭐 얘를 만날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혹시나 또 헤맬까봐. 왜냐면 저는 한 삼십 분, 한 시간 헤맨 것 같아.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뭐 우호도 삼 단계 싹 다 찍으시는 분들 있으면 다리 앞에 있는 거 숙지하시고, 화전민 마을은 마을에 두 개, 다리 앞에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다른 마을들은 전부 다 인장상인들이 마을 안에 다 포진이 돼 있어요. 여기만 찾기가 좀 어려우니까 요거만 찍고 넘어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렇게 인장상인과 우호도, 그리고 조금 효율적으로 우호도를 쌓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이거 빨리 하세요. 이거 빨리 하는 자만이 또 레벨업이 빠르니까. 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이면 다음 정보에서도 알아, 알기 위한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